예, 우리 잠시 광고 말씀드립니다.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여름 사역이 계속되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 그리고 어린 영혼들, 그리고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우리 전대중앙교회 다음 세대들입니다. 그리고 우리 청년들도 우리 또 예배를 또 수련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기도를 많이 해주시고 이 코로나 가운데에서도 그래도 이 은혜를 받는 자리를 놓치지 않고 우리 다음 세대들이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격려해 주시고 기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낮 예배 때도 광고를 드렸지만 저희가 이제 쓰레기 배출하는 부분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우리 담당하신 분들은 우리 주보를 좀 꼭 참고하셔서 그렇게 좀 잘 장소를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주일 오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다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를 믿게 되면 가장 갈등을 겪게 되는 때가 있습니다. 다름 아닌 화를 낼 만한 상황을 만날 때이죠. 예수 믿기 전에는 어떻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냥 내 감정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삽니다. 그러니 뭐 욕을 하고 싶으면 욕을 하고 맞짱을 뜨고 싶으면 뜨면 됩니다. 그냥 마음 가는 대로 사는 것이 대부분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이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어떻습니까? 함부로 화도 내면 안 될 것 같고 욕도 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웬만한 화가 나는 상황이 닥친다 할지라도 그냥 참고 넘깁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화를 내더라도 최대한 절제하여 상대방을 너그럽게 대하려고 애를 쓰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믿음의 사도요, 주의 복음을 위하여 자신을 헌신한 하나님의 백성 중의 백성이라 생각되는 우리의 사도 바울이 좀 이상합니다. 매우 과감하게 분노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것도 그냥 분노가 아니고 지금 저주를 퍼붓고 있습니다. 욕만 하지 않았지 어떤 특정 대상을 향하여 아주 강력하게 독설을 내뱉고 있음을 우리는 바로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런 바울의 태도를 성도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직 바울이 성화가 안 돼서 자기 성질을 부리고 있는 것일까요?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바울이 화를 내고 저주를 퍼붓고 있는 대상은 한 성깔 하는 사람이 자기 성을 주체하지 못해서 분노하는 장면이 아닙니다. 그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바울은 지금 정당한 분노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그는 마땅히 그리스도인으로서 분노해야 하는 상황에 대해 분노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이해해야만 오늘 우리가 읽는 본문을 제대로 이해할 수가 있죠. 오늘 본문에는 저주를 받다라는 표현이 8절과 9절에 각각 한 번씩 등장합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저주는 우리가 흔히 욕을 하면서 나가 죽어버려라 그렇게 저주를 퍼붓는 수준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저주는요, 신적인 저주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어떤 사물이나 사람을 완전히 파괴해 버리시기를 구하는 일종의 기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저주를 받다는 이 표현을 단순히 감정적으로 역정을 내고 있다는 것으로 이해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지금 바울은 매우 엄중한 하나님의 심판이 대상에게 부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바울의 저주는 무절제한 감정적인 폭발이 아니라 하나님의 엄중한 선포가 될 수 있는 것입니까? 두 가지 이유에서 그렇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이 저주의 범위에 바울 자기 자신도 포함을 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다 함께 9절입니다. 9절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여기에서 저주받는 사람의 범위를 어떻게 설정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다른 복음을 전하는 누구든지입니다. 그래서 8절에 그것이 우리나 심지어 천사라 할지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그 저주가 그 대상에게 부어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바울이 저주의 대상을 자기 자신에까지 규정하고 있는 것을 볼 때에 단순히 악이나 원한에 의해 분노를 드러내고 있다고 볼 수 없다는 겁니다. 바울의 저주가 하나님의 엄중한 선포가 될 수 있는 두 번째 이유는 그의 저주가 의도적이고 의식적으로 하나님께 책임지는 자세로 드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10절 말씀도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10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바울이 10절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마도 바울을 비방하는 사람들이 그가 사람의 눈을 의식해서 청중에 맞추어 이야기하는 사람이라고 비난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지금 거짓 교사들에 대하여 꺼리낌 없이 비난하고 있다는 점 자체가 10절에 밝힌 대로 결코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한 것이 될 수 없다는 증거랍니다. 바울은 오직 그리스도를 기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엄숙한 저주의 선포를 거짓 교사들을 향해 선언하고 있는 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바로 본질의 문제에 대해 결코 침묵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는 자주 본질적인 것보다는 본질적이지 않은 비본질적인 것에 목소리를 높일 때가 더 많다는 겁니다. 어떤 교회가 매년 야외 예배를 갑니다. 그런데 어떤 사건을 계기로 앞으로 그 교회는 야외 예배를 절대로 가지 않기로 결정을 했답니다. 이유인즉 당일 점심을 준비하는 권사님들 사이에 메뉴를 국밥으로 할지 비빔밥으로 할지 싸움이 붙어서 도저히 해결이 나지 않아 실마리가 보이지 않아 결국 앞으로 야외 예배를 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다는 겁니다. 이럴 땐 웃으셔도 됩니다. 성도님들, 국밥이냐 비빔밥이냐 본질의 문제입니까? 결코 본질의 문제가 아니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들은 시시때때로 이와 같은 사소한 것에 목숨을 겁니다. 책 제목도 있죠. 사소한 것에 목숨 걸지 마라. 얼마나 우리들의 인생이 사소한 것에, 본질적이지 않은 것에 목숨을 걸면 책으로 엮을 정도겠습니까? 바울 사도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이 그것입니다. 너희는 정말 본질을 붙들고 씨름하고 있느냐는 말입니다. 항상 본질 아닌 것에는 목숨을 걸고 거품을 물면서 덤벼드는 반면에 진리가 도전받는 것에 대해선 도리어 침묵하고 마치 그것을 교양 있는 것인 양, 배려하는 것인 양 포장하고 있지는 않느냐는 겁니다. 제가 신대원에 입학한 해가 2006년입니다. 그 해에 우리 교단의 한 노회가 이단적 요소를 가지고 있는 교회를 받아주느냐 마느냐 때문에 총회 전체가 발칵 뒤집힌 적이 있었습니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이단적 요소를 가지고 있어 정죄받은 교회를 어떻게 다시 받아주느냐는 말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반성도 하지 않고 그 교리를 내려놓지도 않았는데도 말이죠. 그런데 세를 불린다, 노회의 규모가 커진다는 말도 안 되는 논리로 덮으려는 세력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비본질에 집착하니까 본질이 다 집어 던져져 버리더라는 말입니다. 바울은 진리의 문제라면 피 흘리기까지 싸울 준비가 되어 있었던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의 영광이 걸려있는 일에 대해 분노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에이, 좋은 게 좋은 거지, 은혜로 넘어가자 이러면서 침묵하는 사람입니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침묵에 대해 마지막 날에 우리에게 책임을 물으실 것입니다. 이 시간 본질의 문제를 씨름하며 선한 싸움을 싸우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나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일들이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까? 아니면 한 영혼의 유익을 위한 일입니까? 아니면 이 주일 오후에 자기 자신을 한번 되새겨보면서 만약 내가 여전히 비본질적인 것들에 집착하여서 그것에 대해서는 내 핏대를 높이고 있지만 본질에 대해 침묵하고 있다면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결국 자기 의를 높이는 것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거짓 교사들이 말입니다. 왜 다른 복음을 제시했겠습니까? 그들은요, 본질에 관심이 없습니다. 본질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해서 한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는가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거짓 교사들은요, 이방 그리스도인, 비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의 구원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어떻게 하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교리, 즉 믿음과 할례로 대면되는 율법을 같이 믿어야만 구원받는다는 이 교리를 잘 펼쳐서 자신들의 세력을 키우느냐에만 관심이 있었던 겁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비유대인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에 갈등이 존재했다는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 확인할 수 있죠. 제가 사도행전 6장 1절 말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행전 6장의 배경은요, 아직 바울이 회심하기 전입니다. 바울 사도가 회심하는 다메섹 도상 사건이 사도행전 9장에 나오니까요. 그런데 바울 사도가 본격적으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이전부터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비유대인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갈등이 있었다는 겁니다.
믿는 성도들이 늘어나는데 이방인 성도들의 숫자도 자연스럽게 늘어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구제 대상들도 늘어납니다. 그런데 유대인 과부들에게만 계속 혜택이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12사도들이 결국 누구를 세웁니까? 그렇습니다. 7 집사를 세우게 되죠. 이처럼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암묵적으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 대해 견제하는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들 스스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의 숫자가 늘어나는 것에 대해 마음에 조바심도 있고 경계도 되었던 겁니다. 이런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중에 율법에 대해 열심인 열광주의자들이 거짓 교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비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할례를 강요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인해 이제 할례는 무의미합니다. 이제 세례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본질이 아닌 할례를 붙듭니다. 그러니 정죄하고 편가르고 당짓기를 하고 반목합니다. 어떻게든 유대인이 더 우월하다는 심리를 자극하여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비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인정하지 않게 만들려는 겁니다. 이건 매우 악한 행위죠. 바울은 이러한 거짓 교사들을 향하여 분노하며 저주합니다. 비본질에 쩔어 있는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해 가장 잘 알고 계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그렇습니다. 주님입니다. 주님은 우리보다도 우리를 잘 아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누가 제일 자기 자신을 잘 알까요? 그렇죠. 자기 자신이 가장 잘 압니다. 그러하기에 말입니다. 지금 이 시간이 나의 내면을 점검해 볼 절호의 기회입니다. 나는 본질을 붙들고 씨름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여전히 비본질적인 것, 복음도 아닌 전통 운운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까? 매 순간마다 그리스도의 영광과 한 영혼의 유익만을 생각하며 주님의 귀한 군사로 쓰임받는 우리 모든 전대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바울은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갈라디아서 1장 6절부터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10절까지의 내용을 통해 단 하나의 복음만이 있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다른 복음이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설사 바울 자기 자신이라 할지라도 저주를 면할 수 없다는 사실을 힘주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울은 11절과 12절의 말씀을 통해 자신이 전한 복음의 성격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1장 1절에서 바울은요, 자신의 사도됨의 근원이 철저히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다는 사실을 강조했지요. 이와 같이 11절부터 12절을 통해서도 바울은 자신이 전한 복음 또한 철저하게 그리스도로부터 온 것이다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11절과 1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멘. 우리가 방금 읽은 이 11절과 12절의 구조는 우리가 지지난주에 살폈던 1장 1절의 구조와 매우 닮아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도됨이 결코 어떤 사람의 인증을 해주었거나 어떤 사람으로부터 물려받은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가 되었다, 1절을 통해서 분명히 밝혔죠. 이와 마찬가지로 11절부터 12절에서는 그가 전하는 복음도 어떤 사람의 아이디어로 창조된 논리가 아니다라는 점을 분명히 합니다. 또한 이전 세대로부터 전해 내려와서 받아들여지는 전승되어서 배운 내용을 바울이 이어받아서 복음으로 전파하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다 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먼저 바울의 사도됨이 그가 전하는 복음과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에 놓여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가 그리스도의 사도이기 때문에 그가 전하는 복음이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겁니다. 그의 사도로서의 직분이 어떤 사람으로부터도 임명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가 선포하는 복음도 그 어떤 사람의 창작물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울이 만난 예수 그리스도, 그를 사도로 삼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체가 바로 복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12절 하반절 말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멘. 바울 사도가 복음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습니까? 예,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계시라는 표현을 우리말 성경에 적혀 있는 대로 다시 해석을 해보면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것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어 성경대로 해석을 해보면 그리스도 자신을 나타낸 것이라고 해석하는 것이 더 맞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갈라디아서 1장 16절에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해 그를 내 속에 나타내셨다라는 표현에서도 드러나는 것처럼 바울을 통해 전해지는 것은 바로 누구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러하기에 그리스도의 계시는 예수 그 자체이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체가 복음이 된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할까요? 바울이 원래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오늘 13절과 14절에 자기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지금 바울이 스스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와 완전히 정반대의 길을 달려가던 사람이었습니다. 유대인들 중에서도 더 유대인스럽게 유대교를 믿던 사람이었고요. 율법에 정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던 그가 한순간에 180도 유턴하게 된 계기가 무엇입니까? 바로 다메섹 도상, 거기에서 주님을 만난 사건이지요. 그가 눈이 먼 상태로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아나니아를 만나 시력을 회복한 후에 어디로 갑니까? 아라비아 광야로 3년 동안 홀로 시간을 보냅니다. 그리고 3년이 지난 후에 예루살렘을 올라갔지만 거기에서도 만난 사도가 누구밖에 없습니까? 야고보 한 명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갈라디아서 1장 17절부터 20절의 내용입니다. 이처럼 바울은요, 예수님을 만난 순간에 모든 복음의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아라비아 광야에서 홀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3년이라는 시간을 통해 그리스도의 계시, 그리스도의 자신을 나타내심이 무엇인지를 주님으로부터 직접 듣고 깨달았겠죠. 바울의 이러한 행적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바울이 변화되는 데 있어서 영향을 준 어떠한 사람도 없다는 점입니다. 오직 주님만이 그를 변화시켰습니다. 그는 복음 자체인 예수를 만났고 예수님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또한 우리가 오늘 읽진 않았지만 21절부터 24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바울이 자신을 직접 만나보지 못했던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의 교회들이 우리를 박해하던 바울이 이제 복음을 전한다라는 소식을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그런 자신의 과거사를 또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 이 부분을 언급하는 것입니까? 자신이 전한 복음이 결코 사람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자신의 얼굴도 모르는 사람들이 어떻게 자신이 전한 복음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겠냐는 겁니다. 이거는 사람으로부터 온 것을 내가 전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받은 것을 내가 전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하기에 바울의 복음은 결코 사람의 아이디어도 어떤 사람으로부터 전수받은 지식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정통으로 만나서 알게 된 복음이기 때문에, 복음 자체이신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에 대적자 사울이 사도 바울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 어떠한 것도 더할 필요 없는 이 복음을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전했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나를 변화시키고 나를 기쁘고 행복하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복음입니까? 예수 때문에 행복하고 내 삶의 의미가 발견되고 있습니까? 오직 예수만이 내 삶의 모든 결정권을 쥐고 계십니까? 바울은 그랬습니다. 그가 복음만으로 기뻐했고 그 복음에 미쳐 평생 그 복음에 헌신했습니다. 집값이 올라서 이 집 팔고 더 좋은 집으로 이사갈 수 있게 된 것이, 내 자녀가 평소보다 수능 점수가 더 잘 나와서 좋은 대학 가게 된 것이 나의 복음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시는 결정이 복음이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뒤틀린 내 삶이 하나하나 회복되어 가는 것, 그것이 바로 나의 복음이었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어떠합니까? 여러분의 복음은 어떤 것입니까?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그것을 묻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 사도는 이 복음 때문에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고 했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 복음이 왜곡되고 본질이 굽어지니까 흥분하고 분노했습니다. 이 시간 나는 복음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 나는 무엇을 귀하게 여기고 무엇을 배설물로 여기고 있는지, 무엇 때문에 흥분하고 분노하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질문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매 순간마다 복음으로 기뻐하고 복음으로 만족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복음의 본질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죄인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고백하고 영접할 때에 그분의 고난받으심과 죽으심으로 이루신 의를 덧입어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그 놀라운 사실이 바로 복음입니다. 이 복음을 믿음으로 받는 것 외에 우리에게 다른 구원은 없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복음의 본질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다 함께 찬양함으로 한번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